구글 I/O에 이제 입장합니다. Wow, so cool. 오호호. 네, 저는 이제 구글 본사 탐방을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들어가고 있는데, 오, 요거 구글 사내 게시판인데 놀랍게도 K-팝 댄스 클래스도 합니다. 이제 글로벌하게 구글 본사에서도 유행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구글에서 Gemini 설명회를 열어주셨습니다. 여기 Hands-on with Gen AI라고 되어 있는데 Gemini를 활용해서 팀별로 캐릭터와 그 캐릭터에 대한 이야기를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Hello, hello, subscribers.
아, 오케이. 저는 지금 그 Project Starline이라고 구글에서 준비하는 새로운 화상회의 도구를 체험해봤습니다. 여러 개의 카메라와 3D 디스플레이를 활용해서 진짜 입체적으로 현장에 함께 있는 듯한 느낌을 주는 화상회의 도구입니다. 녹화된 화면에는 잘 안 담겼는데 실제로 체험을 해보면 진짜 한 공간에 있는 것 같고 막 사과 내밀면 진짜 그 사과를 만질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까지 듭니다. 이 공룡이 그거 아닐까? 그 오류 날 때 나오는 공룡 있잖아요. 지금 제 티셔츠가 이 공룡인데 얘가 요거 때문에 나왔나? <laughs> 구글 스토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글 굿즈들을 좀 구매할 수 있어서 여기서 좀 괜찮은 게 있으면 좀 많이 사가려고 합니다. 구글 식당 갑니다. 와우. 진짜 글로벌하게 다양한 메뉴의 음식들이 준비되어 있는데 원하는 메뉴를 무제한으로 마음껏 담아서 원하는 만큼 먹을 수가 있었습니다. 아, 너무 맛있는 게 많네요. 이 정도면 이제 배 터질 것 같으니까 그거 먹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I/O에 이제 입장합니다. 구글 I/O 하는 곳에 들어왔습니다. 오, 마치 무슨 뭐 락 페스티벌 이런 거 하는 것처럼 굉장히 핫합니다.
이번에는 이제 개발자 keynote 세션을 구글에서 gdg, gde 분들이랑 들으러 왔습니다. 네, 이제 개발자 keynote가 끝났습니다. 구글 커뮤니티 분들 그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19년 I/O에 비해서 굉장히 크게 달라진 점은 그때 당시에는 TensorFlow로 직접 모델을 개발해라, 코딩을 직접 해라 라는 내용이 주였다면 이번에는 그냥 우리가 만들어 놓은 API 그리고 우리의 클라우드 위에서 그냥 사용해라 라는 내용이 주를 이뤄서 이게 가장 큰 변화여서 가장 인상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홍보할 시간을 잠깐 드리겠습니다.
이번 멋진 구글 I/O를 저희가 대한민국에서도 중계를 합니다. 그래서 커뮤니티 구성원분들이 이제 I/O Extended라고 하는 행사를 2024년에도 어김없이 대한민국에서 진행할 건데요. Golang Korea만이 아니라 이제 안드로이드나 판교 그리고 그 밖에 이제 여러 가지 챕터 분들이 각각의 지역에서 이제 여러분에게 구글 I/O를 소개하면서 이제 그 안에 있었던 프로그램들을 같이 공유할 수 있는 시간을 준비하니까요. 구글 I/O Extended도 참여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구글 I/O에서 발표된 신기능들을 직접 체험할 수 있는 체험존에도 가봤습니다. 이게 100만 토큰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시연에서 보여준 3분의 1만 하는데도 이 정도 여기 들어가서 지금 퀴즈까지 만들어주는. 저녁에는 구글의 Gemini 팀분들과 함께 회식을 하며 Gemini에 대한 더 깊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다른 크리에이터 분들도 함께 식사를 하였는데 제가 follow하고 있던 해외 크리에이터 분들도 만나서 반가웠습니다. 리누스님은 이전에 제가 HeyGen 영상을 제작하면서
이건 실시간 더빙 가능성을 탐구하는 것입니다.
AI로 한국어를 하는 모습을 제 영상에도 담았었는데
Hello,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국어로 인사도 해주셨습니다. 이상으로 처음으로 직접 가본 구글 I/O 탐방 후기였습니다. 초대해주신 구글 관계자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디지털 love, 디지털 love. 너와 나의 사랑은 디지털 love.